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하실 겁니다. 도대체 얘가 어떻게 우주인이 될까? 이렇게 엄지 산소통 들어가고 소주통. 우주 유영이 힘들어 이게 생각보다. 이게 지금
사장님.
Dio 세븐 시작합니다. 현관등인데 이 우주인 헬멧에 바디를 씌우고 팔다리 만들어서, 영화 그래비티 아시나요? 이제 그래비티의 그 산드라 블록이 우주 유영하는 모습으로 Dio 세븐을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 연장은 됐고요. 따갖고 왔습니다. 몸통이 되고 산드라 언니 헬멧, 그리고 이제 몸통, 이제 몸통에다가 다리 붙이고 팔 붙이고 이렇게. 처음에 제가 준비한 게 천막천입니다. 이렇게 싸서 우주복처럼 효과를 내보려고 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자르면 끄트머리가 이렇게 일어나요. 그리고 이렇게 가루가 생겨요. 그래서 계획을 급변경했습니다.
Nope.
천막천이 실패해서 어떻게 우주복을 만드는지가 또 하나의 볼거리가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팔다리. 자, 지금 보시는 게 지금 산드라 언니 팔 만들고 있어요. 무슨 목각 인형 같네. 자, 샌딩 갑니다. 도르마무! 여러분들 지금 피노키오 만드는 거 보고 계십니다. 이런 식이요? 이상한데?
신고제.
아니, 안 이상해요. 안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합니다. 안 이상해요? 산드라 블록이 조지 클루니한테 빨리 오라고, 지금 산소 없다고. 그렇죠? 빨리 와! 빨리 와! 오빠! 매주 나무 깎는 것 같아요. 이따 보면 깜짝 놀랍니다. 마감 어떻게 할 건지 깜짝 놀라요, 여러분들. 신박합니다, 오늘. 저 천막대기 대안을 도대체 뭘로 하는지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주 유영을 한 건데, 이렇게 여기 이제 등에 매달리겠죠, 이제? 이렇게 매달려서. 엄청 궁금하죠, 지금? 뭐 이렇게 만들어갖고 지금 이게 어떻게 우주인이 될 건가? 아, 나름 귀엽네요. 레이저를 요거 막을 거 한번 따갖고 와볼게요.
뒤 막아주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하실 겁니다. 도대체 얘가 어떻게 우주인이 될까? 아, 이렇게 하니까 또 저 미션 임파서블 저기 생각난다. 띵 땀방울 또! 빰 빰 빠바밤 빰 맞나? 빠바밤 빰. 됐습니다. 다시 산드라 언니로. 손하고 팔하고 연결 부위에 구분지어서 넣어줄 팔찌입니다. 자, 글루건으로. 아, 뜨거워! 자, 이제 굳기를 기다려야죠. 이제 손가락의 메인 재료는 요 손바닥이 될 거, 그리고 손가락, 그리고 오늘의 비장 아이템 테프론입니다. 수도 물 안 새게 하는 중간에 넣는 건데, 오늘 천막 대신에 얘를 한번 써서 외장 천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비싸게 공수해 갖고 왔습니다. 하나에 이백 원. 자, 손가락 스킬 들어갑니다. 손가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는 산드라 블록의 육손이에요. 한쪽에 여유 살짝 굴려줄게요. 자, 스킬 들어갑니다. 스킬 시전 중이에요 지금. 처음 봤죠 이런 거? 이렇게 할지 생각도 못했죠? 일반 손가락. 이 장갑 만드는 게 다른 외피보다도 굉장히 기술력을 요한다고 하더라고요. 우주북에서 찾아봤어요 제가 이거 만들기 전에. 손가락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녹슨 블리치 할 때도 손가락 할 때 그렇게 재밌었는데, 이제 엄지 산드라 블록 얘기가 나왔으니까 혹시 스피드 아시나요 영화? 요거 아시면 최소 팔십 년대생인 걸로 키아누 리브스하고 산드라 블록의 리즈 시절을 볼 수 있는 영화죠, 스피드. 저는 그래비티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그 뭐 우주 잔재 이렇게 해갖고 맞았다는 말도 안 되는 설정인데, 그래도 뭐 아주 가능성 없는 건 아니니까. 근데 제 생각엔 그게 우주 잔재가 그렇게 돌아서 맞을 것 같으면은 뭐 벼락 한 세 번 맞는 정도 수준은 되지 않을까, 운이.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그나마 저는 개인적으로 인터스텔라보다 좀 더 과학적으로 구현을 잘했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지금 굉장히 과학적으로 하고 있죠. 지금 이게 지금 나사에서 공수받은 이게 특수천입니다. 이게 저는 투디로 봤는데 투디로 봐도 상당히 재밌었어요. 그 우주 경관에 대해서는 뭐 정말 멋있게 찍었어요. 뭐 저기 인터스텔라 블랙홀이 뭐 정말 잘 만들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래비티가 더 재밌었어요. 인터스텔라는 그 놀란 감독 좀 명성이 있어서 좀 그렇게 더 뜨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왜 인터스텔라 재밌었는데 오천만 팬들한테 욕을 먹는
또 발끈하겠죠. 또 인터스텔라 재밌게 보신 분들. 오늘 산드라 블록 하잖아요. 바꿀까요 그럼 저기로? 그 누구야 거기 인터스텔라 나왔던 그 여주인공. 자, 오늘 앤 해서웨이 인터스텔라 만들고 있습니다.
갑자기
바꿨어요. 아니야, 산드라 언니를 배신하면 안돼. 미라 쓰리 보고 계십니다. 환자분 많이 지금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어?
또 뭐 또
다 오른손으로 만들었어요 지금. 참 똑똑하죠? 환자분 전신 화상을 입으셔서 테프론을 스무 개나 사왔습니다. 많이 감아야 돼요. 아무리 우주복이 평범하다고 해도 산드라 언니 또 자존심은 내가 지켜줘야 되지 않나. 산드라 언니 자존심 그 우주복 안에 이제 이렇게 싹 들어가는 거지. 그, 그 말이 산드라 언니 저희 자존심이라고 하는 거지. 그 저기 보시면 이렇게 기계뭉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우주복 같은데 보면은 생명 유지 장치 뭐.
가슴에?
<laughs> 지금은 이제 전신화상 환자처럼 이제 보입니다. 아니면 뭐 저 미라 같아요, 미라. 이걸 좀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스킬 들어가야죠. 또 이제 레이저 따로 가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제 detail up을 해줘서 전신화상 환자를 다시 산드라 블록으로 네 개 됐습니다. 환자 앞으로 오시고요. 이런 식으로 가슴에. 그래서 이제 생명줄이죠, 이게. 저도 몰라요, 용도는. 이렇게 단추들이 있더라고요. 무슨 호스도 이렇게 싹 올라가고. 요것만 붙여도 지금 전신화상 환자 지금 심폐소생이 어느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디테일을 더해줄 두 개를 준비했는데, 하나는 산소통이고요. 우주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특수 제작된 산소통입니다. 방향제가 아니고요, 절대. 여기 사실은 소주통이에요. 산드라 블록이 소주를 좋아한다고 해서 등 뒤에 부착을 해서 산소통 들어가고 소주통 들어가고, 이럴 때 한 모금씩 한 모금씩 먹으면서 합니다.
소화기 같다. 우주에서 막 소화기 펌펌 해가지고 막 움직이고 그러잖아.
아, 이제 또, 어, 또 그럴 땐 또 그렇게 쓰라고 이제 있는 거죠, 이게. 언니 뒤돌아보시고요. 자,
너 내려. 왜 자꾸 올라가?
우주 유영이 힘들어, 이게 생각보다. 이게 지금
조금 더 내리셔도 돼요.
산소통 부착했고요. 소주통 연결해 봅니다. 소주통 연결선은 검은색으로 지금.
제일 중요하니까 눈에 확 띄라고.
이거는 지금 만드는 거는 카메라 헬멧 옆에 이렇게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이제 본부에서 얘가 딴짓 안 하고 일 열심히 하나. Dio 세븐 마크가 있는 카메라, 신발, 이런 것들을 저희가 메인보드에서 지금 뜯어갖고 왔어요. 뜯어갖고. 아, 이제 더 하면 안 돼. 아, 더 하면 이제 지저분합니다. 이제 괜히. 제가 아쉬운 게 태극기 모양만 어깨나 여기 가슴팍에. 근데 또 우리 또 이미지 다 안 맞아요. 오늘 산드라블록 언니 한다고 했는데 또 태극기 붙인다는 게 좀 그렇기도 하거든요. 데칼이나 원래 웨더링이 하면 할수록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헬멧도 좀 더 이렇게 씌워서 해볼까 했었는데 조도가 그럼 떨어질 것 같고, Dio 세븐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Houston in the blind.
I'm calling from the Soyuz T M A one four M.
Matt, this is Ryan. Copy. Come on, Matt, talk to me. Where are you? Give me a visual. Just tell me what you see.